어, 시작하기 전에 아, 그 색소폰 우리 연주자는요, 어, 전북 전주에 사십니다. 아, 그래서 어, 아마 대한민국에서 색소폰을 가장 잘 부는 연주자가 아닌가 하는 아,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 큰 박수와 함께 색소폰 연주 들려드리겠습니다. 큰 박수 주십시오. 이 분위기상 지금 뒤에서 아마 연주를 하실 겁니다. 여기 잭이 안 맞아요. 그래서 대전 유성에 있는 계룡 스파텔에 가서 웬 조그만 여자가 하는 얘기가 기억에 남더라 하는 여러분들의 가슴에 남겨진 그러한 오늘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 색소폰 연주자에게 한 번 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여러분 감사합니다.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시간상 우리가 정시에 두 시에 시작해야 되는데, 아, 춘장님께서 지금 막 달려오고 계십니다. 그래서 제가 색소폰 연주자님께 어, 기다리는 마음 한 곡을 한 번 더 어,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늘이시여, 이렇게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. 어떻게 하면 우리들이 지켜온 이 대한민국이라는 호를 하루아침에 새로운 정